예, 긴 노끈을 가지고 낙하산을 만드는 마술입니다. 하나, 둘, 자, 예, 낙하산 만들었죠? 여기에 대한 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엔 이런 모양으로 하고요. 그 다음에 당겨줍니다. 한 번, 네, 두 번 당겨주시고요. 요 손가락으로 요 안으로 들어가서 요쪽으로 당기고 하나 또 이렇게 당겨서 잡아 끌어요. 그러면 이제 이런 모양이 되죠. 여기다가 손가락 사이에다가 하나씩 끼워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에서 요 앞에 걸 당겨요. 그러면 이와 같이 낙하산이 만들어지는 마술입니다. 감사합니다.